풀카운트 승부. 일 사 주자 삼 루. 스윙 삼진! 결국은 변화구로.
결국은 네, 결국은 변화구를 참지를 못했습니다. 바깥쪽으로 빠지는 공이었는데
네. 투 앤 투. 오구 스윙 삼진! 잔루 삼 루. 에스케이 역전에 성공했지만 추가 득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. 한현희 선수가 올라왔습니다. 시즌 예순한 경기 칠 승 오 패 이십사 홀드를 기록한 한현희.
불펜에서 역할 톡톡히 잘해줍니다.
자, 걷어 올렸어요. 로맥의 타구 좌익수 김규민이 잡았습니다. 노볼 원 스트라이크. 크게 바운드 튀었습니다. 자, 이루수 잡고 일 루.
또 오늘 로머에게 또 동점 홈런 맞았고 깊어요.
잘 맞은 타구인데요. 유격수가 따라갔고, 자, 김하성의 송구가 정확하게 일 루로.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팔 회 말 공격은 삼 자 범퇴로 끝이 났습니다. 자, 키움은 마무리로 올렸어요.
주원이에요.
좌완 오주원. 자, 낮게 오는 공을 건드렸고 유격수 김하성 잡아서 일 루에 원아웃.
아,
삼 구 타격 중견수 쪽 이정후 잡아냅니다. 투아웃. 차마 보지 못하고 있는 에스케이 팬들인데요. 잡아당겼습니다. 왼쪽 좌익수 김규민 마지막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자, 높이 떴는데요.
키움 히어로즈가 적지에서 이 승을 쓸어 담았습니다. 무서운 기세의 영웅군단. 이제 시리즈를 끝내기 위해 다시 고척으로 향하겠습니다.
아, 키움 강합니다. 투수전이면 투수전, 난타전이면 난타전. 오늘 두 경기를 지금 모두 쓸어 담는 모습인데 중요한 거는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지금 승부를 걸고 있으면서 결국 뒤집어냈거든요.
네.